지난달까지 우리가 살펴봤던 성경 본문의 내용들은 주로 어떤 내용이냐면 예루살렘 왕국 역사와 그리고 왕국 역사의 마지막 끝은 어떻게 됐습니까? 안타깝게도 멸망당하고 말았죠. 그래서 왕국 역사와 그리고 그 왕국 역사의 멸망 전후까지의 이야기들을 살펴봤습니다. 우선 지금까지 역대 신명기 역사서, 신명기적 관점 뭡니까? 너희들이 이렇게 살면 복을 받고 저렇게 살면 저주를 받는다. 그런 관점으로 기록된 역사서가 사사기, 여호수아, 사무엘 상하, 열왕기 상하 이렇게 여섯 권이 마치 대하 드라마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쫙 서로가 긴밀하게 이어져 있어요. 한 관점으로. 그리고 이 역사가 쭉 왕국 역사와 왕국 역사의 마지막까지 진행되는 이 이야기 속에서 하나님께서 계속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예언자들을 보내가지고 정신 차려라. 너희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너희들이 쫄딱 망한다. 너희들 정말 심판당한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하고 또 동시에 소망의 메시지를 줬던 그 예언의 말씀을 줘서 사람들을 보냈는데, 이렇게 왕국 예언서가 멸망 전까지 해서 12명의 예언서와 그리고 6권의 역사서로 나눌 수가 있는데 어마어마하죠. 어마어마하게 많은 우리가 분량의 왕국 역사 멸망에 대한 책들을 살펴봤어요. 그러면 이제 예루살렘 멸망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유배 기간을 거치고 난 이후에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70년 이후에 다시 내가 너희들을 돌이키실 것이다, 그렇게 예언하셨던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귀환시키십니다. 그 귀환의 역사와 관련된 역사서가 역대기 역사서라고 부르는데 역대상하, 에스라, 느헤미야까지입니다. 그래서 역대기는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남유다 백성들이죠. 남유다 중심의 역사서이기 때문에 다윗 시대부터 이야기가 시작돼가지고 고레스의 칙령으로부터 끝납니다. 이게 마지막이에요. 역대하 마지막. 그걸 이어받아서 에스라가 고레스의 칙령으로 다시 시작하면서 1, 2차 귀환까지 이야기, 느헤미야는 3차 이야기까지. 그래서 역대기부터 해서 느헤미야까지가 귀환 공동체와 관련된 귀환민 역사서, 귀환시대 역사서가 되겠습니다. 이게 또 하나의 대하 드라마처럼 쫙 이어지는 역사서입니다. 그리고 단막극처럼 진행되었던 에스더와 관련된 페르시아 시대, 페르시아 동네에서 있었던 이야기들을 단막극처럼 다루는 게 에스더서입니다. 그리고 당연히 이 시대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예언자들을 보내셔서 예언의 말씀을 전하셨는데 학개, 스가랴, 말라기 가려져 있지만 요엘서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학개, 스가랴는 1차 귀환 때 성전 건축과 관련된 예언자들이고, 말라기, 요엘서는 느헤미야 시대, 3차 포로 귀환 시대와 관련된 아주 후대 여기서 딱 끝나고 그 다음에 중간기 시대로, 성경이 기록되지 않은 중간기 시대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귀환기 역사서고, 요거 딱 끝나면은 시편, 잠언 이렇게 살펴보고 우리가 이제 신약 시대로 넘어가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귀환기 시대에 결국 이 귀환기 시대에 기록된 역사서라든지 예언서라든지 동일하게 결국 여러분들 한번 왕국이 멸망당했죠. 그리고 유배를 당했죠. 그리고 시간은 70년에서 70년 이상 지났죠. 100년 이상 지났죠. 그리고 이 사람들이 다시 옛날 땅으로 돌아왔죠. 이 사람들이 그러면 뭐가 궁금하겠어요? 100년이나 황폐하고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돌아왔는데 과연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사랑하실까? 하나님께서는 과연 우리 민족을 아실까? 하나님께서는 과연 내 이름을 아실까? 근데 찬양에 뭐라고 그랬어요? 내 이름 아시죠? 내 모든 생각까지 다 아시는 분이 여전히 나는 의심하지만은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의심하지 말라. 내가 여전히 신실하게 다윗의 약속을 붙들고 있다. 소망을 가지라. 그렇게 반복해서 얘기를 하는 게 역대기 역사서와 역대기 예언서들의 중요한 메시지고 특징이다. 자, 한번 역사를 다시 한번 정리 한번 쭉 큰 그림을, 역사의 큰 그림과 역사의 맥락을 잡고 다시 우리 성경책 안으로 풍덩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기준점, 귀환기 역사서를 보는 첫 번째 기준점은 586년 586 컴퓨터. 586 컴퓨터가 만들어졌을 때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했습니다. <laughs> 그렇게 외우시라고. 586년에 주전 586년에 예루살렘이 멸망을 당했고, 그리고 예레미야가 70년 이후에 귀환을 할 것이다. 그렇게 이제 예언을 했죠. 자, 그래서 결국 몇 년에 돌아오게 되었습니까? 539년에 고레스가 칙령을 발표합니다. 바빌로니아가 갑자기 멸망하면서 고레스가 칙령을 발표하는데, 사실 바빌로니아가 멸망한 것보다 더 놀라운 사건은 뭐냐면 고레스의 칙령이에요. 모든 민족들은 다 자기의 종교의 자유를 줄 테니까 자기 민족으로 돌아가서 자기의 신을 섬겨라. 그러면서 돌아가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최초의 인권 선언문이라고 하는 그런 역사에 굉장히 중요한 자료가 있어요. 그게 키루스의 원통인데, 이 고레스 칙령이 발표가 되면서 이제 바빌로니아로 사로잡혀왔던 민족들은 돌아갈 수 있게 된 거예요. 그게 이제 539년에 칙령이 발표가 됐고 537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1차로 귀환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니까 1차로 포로 귀환이 이루어지게 되는데, 그때 이 포로 귀환을 주도했던 사람이 누구냐면은 바로 스룹바벨이라는 사람이에요. 스룹바벨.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이제 성전 기초공사를 이제 시작을 했는데, 근데 방해꾼들이 있었죠. 그래서 성전이 멈췄어요. 성전 건축이 멈췄고, 멈춘 성전 건축이 16년이라는 시간이 지나게 됩니다. 그러자 하나님께서 학개와 스가랴를 보내가지고 다시 성전을 건축하라! 그렇게 메시지를 예언을 전하게 합니다. 그래서 다시 성전 건축이 재개됐고 4년 만에 516년에 스룹바벨 성전 혹은 제2성전이라고 불리는 성전이 포로기 때 귀환 시대 때 성전이 다시 건축되게 완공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2차 포로 귀환 458년. 그러니까 516년, 그러니까 537년에 1차 귀환이 있었고 458년에 에스라로 인한 2차 귀환이 있었으니까 대충 더하기 빼기 해보면은 79년 정도가 나옵니다. 제가 79년생이거든요. 외우기 쉽죠. 제가 79년인데 79년 만에 돌아오게 됐어요. 그러니까 1차 포로 귀환이 있고 2차 포로 귀환까지는 시간이 많이 흐르죠. 80년이라는 시간이 흐르게 됐죠. 그리고 444. 죽음의 숫자 444가 아니에요. 예수 믿는 사람은 뭐 죽음의 숫자가 어디 있습니까? 어쨌든 444, 444년에 느헤미야를 통해서 다시 귀환하게 됩니다. 자, 이러한 역사가 포로기 역사서예요. 포로기 역사서. 되게 간단하죠. 이 역사 흐름을 쭉 한번 제가 얘기했던 거 이건 5분도 되지 않으니까 한 몇 번 들으면 머릿속에 그냥 그림처럼 쏙 들어가게 됩니다. 꼭 여러분들이 기억하시고. 그렇다면 귀환시대 역사의 책들이 어디에 위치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역대기. 역대기는 아까 얘기했듯이 다윗 시대부터 쭉 이어지다가 어디에서 끝나냐면 고레스 칙령으로 끝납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 내용을 이어받아서 에스라는 고레스 칙령부터 시작해서 1차 포로귀환, 2차 포로귀환, 에스라서까지 이야기가 진행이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에스라서는 작은 책인데도 불구하고 2차 귀환까지 다루니까 되게 분량이 한 100년 정도 되게 길죠. 그리고 3차 포로귀환은 느헤미야 때 느헤미야서가 3차 포로귀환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전 건축과 관련해서 예언을 했으니까 학개 스가랴가 대충 저 520년 저때 위치를 하고 있고, 마지막으로 말라기와 요엘서는 느헤미야 시대 관련된 역사서가 예언서가 되겠습니다.